겨울에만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죠. 보통 패딩이나 코트 같은 것들을 생각하실 텐데 요즘 제가 가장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은 바로 울팬츠입니다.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점점 트렌드 자체가 뭔가 절제되고 조금 더 우아하거나 미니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요즘식으로 모던하게 풀어내는 트렌드가 오면서 작년 혹은 올해까지 꽤나 많은 브랜드에서 이 울팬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팬츠는 에이타의 winter wool fatigue 팬츠고요. 전체적으로 울로 된 소재감에 울에서만 나올 수 있는 세련됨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은 중화시키기 위한 밀리터리 팬츠의 포켓 디테일이 같이 디자인된 제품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겨울에 여러분들 많이 입으신 니트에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을 떨어뜨려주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소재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높고 부드러운 울 함량으로 여러분들이 맨살에 입으셨을 때 조금 더 따뜻하고 세련되게 연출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올겨울 따뜻하고 세련되고 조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울 팬츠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